우보거사님 이전에 그냥 일반 사람들도 종국에는 이 도의 이치를 깨닫고 된, 깨닫게 된다.
예.
괴로움, 괴로움 계속 하다 보면은 그런 말씀을 하신 걸 제가 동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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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굳이 지금 이제 이렇게 이치를 빨리 아는 거랑 마지막 가서 아는 거랑 <laughs> 별 차이가 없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예.
그리고 이제 나는 조금 이 이치를 아니까 예전보다는 조금 편안해짐이 있는데, 이제 주변에 보면은 조금 음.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음. 있는데, 예전 같으면은 이제 제가 뭐 여기, 여기 오기 전에 이제 불교를 했다든지 할 때 이제 뭐 절에도 가보라라든지 이렇게 내가 조금 좋았던 부분, 그런 부분들 가지고 이제 이렇게 좀 권하기도 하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들거든요.
음.
<laughs> 스스로의 자각에 의해서 <laughs> 깨어나야 된다는 그 생각이 이제 떠오르니까 오히려 이런 말을 하는 게 저 사람들한테는 또 혼란이 될 수도 있고 어차피 받아들이지도 않을 건데 자각에 의해서만 알 수가 있는데 막 그런 생각이 요즘은 많이 드니까 굳이 애써서 이 도를 찾을 <laughs> 필요가 있나 하는 요즘 그런 생각도 잠시 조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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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가령, 어, 자녀가 막 괴로워하면은, 뭐 어차피 그렇게 될 거니까, 그렇게 하실래요? 그렇게, 그렇게 될까요?
이제 그런 때는 이제 제 경험 얘기를 한두 마디 하면은 받아들이지를 않죠. 예.
예, 예. 자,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문제가 그쪽이고, 어, 그쪽이고, 예, 예,
예. 이제 짜증을 내니까 이제 말을, 그러니까 말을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되죠.
예. 에, 다른 사람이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는 모르죠.
네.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물론 그런데 일부러 쫓아가서 이야기해 줄 건 없지만은 어떤 기회가 있을 수도 있죠.
예.
가령 같이 뭐 식사를 하게 되는데 자, 그쪽에서 뭐 자기가 아, 요즘 너무 뭐 힘들다 이야기하게 되면은 그냥 자연스레 그냥 자기 경험을 이야기해 줄 수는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나도 그럴 때가 있었다. 나도 그런데 아, 이러니까 안 그렇더라. 어, 나는 이렇, 그런 경험이 있다. 라고 그냥 이야기해 줄 수는 있는 거죠. 근데 상대방이 그걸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하는 것은 그것까지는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거는 이 영역이 아니니까. 응?
그러니까 신경을 안 써야 되는데 이제 반응이 아, 저 틀에 박힌 소리 또 한다.
응.
이제 그런 식으로 <laughs> 딱 얘기가 나오니까 안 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예.
아, 얘기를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어, 예. 그 모든 사람이 아니라 그런 사람에게는 그렇게 작용이 되겠지요. 그런데 아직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이라면은 사실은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일부러 쫓아다니면서 할 것도 없지만은 어떤 기회가 되는데 나오는 것을 일부러 안 하려고 할 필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 제가 지금 혼란이 오는 게 옛날 절에 다닐 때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법보시가 최고다 이제 그런 관념이 또 조금 있으니까 내가 여기, 내가 지금 조금 어떤 이걸로 통해서 편안함을 얻었으니까 저 사람이 불편하면 내가 이거를 꼭 좀 해줘야 된다는 그 <laughs> 책임감, 아니 이게 관념이죠.
예. 예. 음. 음. 예. 자, 예. 예.
책임감 아닌 그런 게 예전에는 많았었는데 요즘은 그게 아주 이제 그 생각이 있어 좀 많이 벗어나서 좀 더, 더 얘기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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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주제를 오히려 더 피하게 되고 저 사람이 좀 불편하게 보이더라도 어차피 스스로의 자각에 의해서 될 뿐인데 이런 생각이 이제 많이 드니까 조금 혼란, 혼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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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인연이라는 것은, 인연이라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보이고 들리고 냄새 맡아지는 것이 연이죠. 그것이 연이죠. 어, 그럼 상대방의 모든 말은 다 연이죠. 연일 뿐인 겁니다. 근데 자꾸, 어, 오히려 이쪽에서 단지 연일 뿐인데 뭔가 바꾸려고 하는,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것이 작용되기 때문에 가령 안 하고 싶은 생각이 일어나는 것일 뿐이죠.
예, 그러니까 불편함이 보이니까 예, 그게 일어나는 거죠.
예?
예.
그냥 연으로서의 역할이 뭔데, 연으로는 것은 뭐냐? 그냥 나오면 나오는 대로, 보이면 보이는 대로 뿐인 거예요. 이쪽 또한 저, 그런 생각을 하고 안 하고 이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그렇게 나와지고 안 나와지고 하는 문제일 뿐인 거예요. 역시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를 지금 이야기하는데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안 하려고 함도 아니요. 그렇다고 일부러 하려고 함도 아니라 나오면 나오는 대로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인 거예요. 근데 지금 쭉 이야기로 봐서는 옛날에는 하려고 함이 강했다가 지금은 안 하려고 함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네.
사실은 하려고 함도 우리가 보시라고 하는 것은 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하려고 함도 아니요, 안 하려고 함도 아니라는 겁니다. 우선 보시, 법보시, 보시, 보시를 하는 것, 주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주는 것이 아닌 거예요. 보시는 주는 것이 보시가 아니라 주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주는 것이 없음이 보시인 거예요. 법보시는 상대방에게 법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오는 그대로인데 나, 말이 나오다 보니까 꼭 상대방이 하는 말 같죠? 상대방이 한 것이 아니라 이어서 작용되는 것일 뿐인데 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것을 법보시라고 이름하는 것일 뿐인 거예요.
자, 보세요. 모든 말이라는 것이 경전에 가만히 보세요. 자, 어, 기회가 되면 한번 십바라밀을 하려고 그래요. 바라밀 중에 가령 보시바라밀이 있죠. 보시바라밀이 있어요. 보시바라밀. 보시라는 것이 뭐냐? 뭔가 돈 주고 뭔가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줌 없는 줌. 즉 무주상 보시. 사실 무주상이면은 보시라는 말이 붙을 것도 없죠. 보시한다라는 생각이 붙으면 이거는 무주상이 아니라 주상이죠. 응? 그러니까 사실 무주상 보시라는 것은 사실은 보시라는 이름이 붙을 필요도 없는 것인 거예요. 왜냐하면 준다는 의식이 없는데. 바로 이렇게 준다라는 의식 없는, 옆에서 보면 주는 행위지만 자기 자신은 준다라는 의식이 없는 그냥 일어난 자연현상일 뿐인 이것이 보시인 거예요. 그러니까 법보시도 똑같은 거죠. 사실 내가 어떻게 말로서 당신에게 도움이 되도록 해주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오는 말일 뿐인 거예요. 근데 옆에서 보면 꼭 무슨 말을 해주는 것 같고, 옆에서 보면 뭔가 가르치는 것 같고, 그런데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기서 나오는 말일 뿐인 거예요. 이게 법보시인 거죠. 이름에서 법보시라고 하는 거지. 상대방이 해주는 것이 아닌 거죠. 그냥 나올 뿐이니 상대방이 바뀌고 안 바뀌고 하는 데까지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니죠. 이건 나올 뿐이고 이것이 나오는 것이 그냥 안 해질 뿐이지. 뭐가 들리니까 나가고 보이니까 나가는 것이지 내가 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법보시란 그런 것인 거예요. 그래서 어, 한다 안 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우러나고 안 우러나고의 문제일 뿐인 거예요. 가령 자녀가 아무리 짜증을 내고 그런다 하더라도 어, 답답하면 나오게 되지. 정말 못, 보, 못, 못 봐주겠다. 그럼 나오게 되지. 또 어떨 때는 정말 안타깝다. 그러면 나오게 되지. 예를 들면 애가 물에, 우물에 빠질 것 같다, 애가. 라고 그러면은 그냥 쫓아가서 이렇게 되지. 구해줄까 말까, 구해줄까 말까. 이것은 생각 속에 있을 때 그런 문제가 있을 뿐이죠. 그래서 자, 이 가령 뭔가의 경험을 하고 안 하고, 경험을 이야기해주고 안 해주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처해져서 그렇게 나오면은, 예를 들면 어, 어떻게 가령 어디 모임이든 어디 가다 가서 보니까 아, 자기 요즘 막 이런 애로가 있고 이렇게 힘들어 죽겠다고 괴로워 죽겠다고 그러면은 어, 그렇게 들리니 뭔가 그냥 자기 경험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오게 되는 거죠. 아, 나도 그럴 때가 있었다고. 응? 나도 이럴 때가 있었다고. 그냥 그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죠. 바뀌고 안 바뀌고 하는 것은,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하는 것은 그쪽이죠. 그까지는 아니죠. 그거는. 그렇게 되면은 뭔가를 준다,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한다라는 상태가 돼서 이건 도의 상태가 아니라 보시의 상태가 아니라 이제 뭔가를 어떻게 만들려고 하는 욕심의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렇게 작용되면 서운함이 작용되면 서운함이 작용되면 그냥 또 알아지고 또 그렇게 생각이 작용되는 것이 알아지고 라고 한다면은 내가 그런 것이 아니라 그렇게 작용되는 그 마음 현상이 알아지는 경험이죠. 자, 그냥 이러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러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 해준다 만다 이런 것을 미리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해줘야 되고 안 해주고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왜 한번 그런 거 올리지 않았나요? 자꾸 저기 예, 어, 딸하고 자꾸 부닥친다고 딸이 자꾸 엄마 보고 간섭 좀 하지 말라고 간섭해서 죽겠다라고.
음,
응. 그래서 간섭 안 하려고 그러니 우라통이 터져서 미칠 것 같다라고.
맞아요.
예? 왜? 사실은 나는 딸 잘 되라고 간섭을 하는데 이야기를 해주는데 딸은 그래서 간섭으로 귀찮다고 생각하니 자꾸 간섭해주기가 싫은 거죠. 그리고 간섭 안 하고 싶은 거죠. 그래 안 하려고 하니 내가 미쳐 죽을 것 같은데 눈에 보이기는 하지. 자, 이렇게 작용되는 것인 겁니다. 그래서 그, 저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뭐, 어, 간섭하고 안 하고 하는 것은 내가 하고 안 하고 하는 거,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 하는 거다. 안 하려고 하면은 당신이 미쳐 죽을 거고, 응? 또 하면은 상대방이 그런데, 자, 그러면은 상대방이 그러니 안 그러려고 하면은 당신이 미쳐 죽고 어찌해야 되냐? 이래도 문제, 이래도 문제 아니냐? 간섭을 해도 문제, 안 해도 문제 아니냐? 그럼 간섭 안 하려고 해서 그냥 막 엄마가 미쳐 죽을래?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어떻게 하고 안 하고 나오라? 나오면 나오는 대로, 뭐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단, 단지 상대방에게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된다. 그렇잖아요. 그거 다 들어보셨죠? 네. 그러니까 그러면 돼요, 그냥. <laughs> 저 인사도 동네 이제 우리 동네를 지나가잖아요. 차문 열고 동네 사람들이 저 우리 뚝 떨어져 사는데 동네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면 저 새끼 건방진 놈 동네하고 어울리지도 않으면서 사람들 이러시잖아요. 지나가면서 문 열고 크게 안녕하세요 라고 크게 그냥 지나가. 상대방이 받아들이든 말든. 그래서 상대방이 미친 뭐라고 그러는데 나는 벌써 저기 지나가고 없어.
그거, 그거는 그자님은 인사 안 하고 지나가면 동네 사람 욕할 거다라는 이런 불편함이 있어서 그래 하는 거예요.
아니, 불편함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 마음에 대해 어떻게 작용되는지를 아니까.
아니까, 어,
그러니까 못 들은 것 같으면 막 크게 안녕하세요 라고 소리 지르고 그냥 차 타고 지나가면 창문 열고 한마디 하고 가, 가는 거예요.
시골에는 그런 게 많잖아요.
그렇죠? 상대방이 인사를 받아주고 안 받아주고 뭐 이런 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건 전혀.
그냥. 그래서 일어나는 그대로 그냥. 응? 받아주면 좋고 안 받아줘도 그만이고. 그래서 이 모든 행은 상대방을 위해서 상대방을 어쩌려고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어나는 작용이다 라는 거예요.
저는 저기 깨달음을 이렇게 하면서 하나의 완전 각인되다시피 기억에 딱 남는 것이 다른 사람 가르치려고 하지 마라 이 말이 기억.
음.
근데 그거를 딱 기억을 하면서 제 하니까요. 여지껏 내가 했던 말들이 아니습니까?
음.
일종 말하면 잔소리지. 전부 상대방 내 마음을 가르치려고 했던 거더라고.
음.
근데 여기에서 이 교육을 딱 받고 나서부터 그게 훨씬 간, 막 이래라 저래라 이래 하면 아, 이 내가 지금 가르치려고 하는구나. 이게 항상 각인되다시피 해가지고 이렇게 잔소리가 훨씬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집에서 저는 법문도 혼자 제가 힘들면 구석에 들어가고 그냥 법문만 듣거든. 이것 참 이것 저 법문 들으니까 주위에서 다 아는 거예요, 애들하고.
예.
그럼 여기를 소리가 좀 크면 옆에서 들리는 거야. 그냥 일체 전 불교에 대해서 이런 공부에 대해서 말 안 하거든요.
예.
그냥 내, 내 것만 하는 거예요, 내 것만.
예. 어, 예. 그런데 저는 저보고 잔소리쟁이래요. 그 명상마을에 또 다른 한 사람 있잖아요. 저보고 잔소리 좀 그만하라. 잔소리 많다고 그래요.
아, 가르치지 말라고.
저는 사실, 사실은 저보다 더 심한 분이 저는 부처님이라고 생각해요.
가르치려고 되는 게 아니라 가르치려고.
부처님은 정말 잔소리, 잔소리쟁이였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 도대체 계율이, 어?
그러니까 절대 가르치려고 하지 이러면서
스님들은 계율이, 비구 계율이 뭐 이백오십 가지고 뭐 비구니 계율은 그보다 훨씬 더 많다니 얼마나 잔소리가 많았으면 그렇겠어요? 응? 그래요. 그러니까 잔소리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냥 나오는 것일 뿐이야.
네.
남이 잔소리라고 그러는 것이 그냥 작용되는 것일 뿐이야, 그냥.
그렇지.
예?
나는 작용을 해도 내가 인식을 못 하는 건가?
예? 그냥, 그냥, 아니, 보이니까. 아니, 아니, 사다 놓고는 왜 안 해먹어? 아, 그럼 냉장고 안에, 아니, 그 나보고 그럼 냉장고에 뭘 끓여오지라는 소리를 말든가. 아, 눈에 보이는 걸 갖다가. 아, 그러면 보이니 말이 나오는 거지. 이거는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이런 잔소리가 아니라, 바꾸라는 잔소리가 아니라, 보이니 나오는 것일 뿐이지.
네.
그러니까 저는 잔소리 한다는 의식이 전혀 없는데, 남자가 뭐 냉장고 안에 보고 뭐가 어떠니 저떠니 잔소리, 왜 잔소리, 잔소리쟁이라고 잔소리 많다라고.
듣는 사람은 그럼 그 상대방이 그렇게 싫어하면은 아, 내가 좀 줄여야겠다 그런 생각이 올라와서 줄이게 되고 그렇게는 안 되나요?
저는 그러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많이 듣다 보면은 자연히 줄여지게 되겠지요.
그렇지, 줄어, 줄어, 줄어.
그러니까 제가 줄이고 안 줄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자연히 또 줄어들게 되지.
그래서 아니 도대체 말을 맨날 기똥으로 듣는 거냐. 그래서 어, 그래도 백 번 하면 아마 바뀔걸? 그냥 바뀌는 거기서 그냥 이제 가령 이게 자연의 이치로서 작용작용으로 바뀌는 거지 제가 바꾸려고 하면 없다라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제가 바꾸는 게 아니고 상대가 싫어하니까 좀 생각이 아, 좀 줄여야겠다는 제 생각이 들고 말을 하려 때 줄이려는 의도가 생기고.
음. 당연히 바뀌죠. 당연히 바뀌죠. 네. 네. 아니, 아예 줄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은 작용하지 않고 그냥 줄여져요. 그것도 가령 한, 한 막, 한 백 번 정도 이야기하면은 줄여져요.
저절, 저절로.
백 번 정도 들리다 보면은. 그러니까 잔소리라고 하든 말든 저는 상대방을 뭐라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상대방을 비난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나오는 것일 뿐인데. 아니 세상에 어? 야채를 사놓은 것이 냉장고 안에서 썩어가는데 그것을 말을 안, 말이 안 나온다? 이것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상합니다.
예?
이상합니다. <laughs> 썼는데 말 안 하는.
아니 시, 시골에, 시골에서 우리 엄마가 고생해서 만든 음식을 주셨는데 냉장고에 들어가 있어서 육 개월이 지나도 일 년이 지나가도 어, 그냥 그대로 있고 못 먹어야 못 먹게 돼야 버리는 거죠 이제. 저 근데 그것이 눈에 보이는데 말이 안 나오는 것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잔소리라고 이야기하면 <laughs> 그래 그 사람 생각이지.
그래 먹고 싶, 싶지 않는 마음이 일어나는 마음도 생각해 줘야 돼.
아, 예. 그러니까 비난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냥 나오는 말이지. 상대방에 대해서 비난한다든가 상대방을 어쩌라는 것이 아닌데 상대방 스스로 찔려서 스스로 그런 것일 뿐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떠냐는 것은 상대방 자기 자신의 생각이죠. 그러니까 너무 남편들, 애매한 남편들 너무 잡지 마세요. 어? 다 그런 것일 뿐이죠, 사실은.
근데 그것 때문에 얼마나 싸우는지 몰라요.
사는 게
저
예.
힘들다.
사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그것이 다 어떻게 보면 서로 이치를 몰라서 그런 거죠. 상대방은 그것을 잔소리라고 그러고, 어? 또 가령 그렇게 해서 바꿀 수 있다고 할 때는 진짜 잔소리고. 그러나 사실은 보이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일 뿐이면은 상대방을 뭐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상대방을 바꾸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온 말일 뿐이죠. 저쪽도 그냥 들리는 말일 뿐이면 될 텐데 이건 나를 뭐라 하고 나를 비난한다고 생각하니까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남자가 쫌팽이처럼 맨날 그런 얘기를 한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서로가 어떻게 보면은 이치의 모름으로 일어나는 그런 거죠.
그러면 도인하고 속인의 차이니까 그게.
예?
<laughs> 도인하고 속인의 차이니까.
예. 그래서 도인하고 같이 살면은 속인이 미쳐 나가요.
<laughs>
소크라테스가 생각.
예. 그러니까 소크라테스하고 같이 살면은 마누라가 악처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칠 것 같은데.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괜찮으니까.
신은 괜찮아요.
<laughs> 그런 것일 뿐이죠. 그래서 사실은 도인하고 같이 살면은 같이 못 살아요. 도인이 미워 죽게 되고 그렇게 돼요. 스스로 못 살아요.
도 깨닫고 나면 따로 살아야 돼.
그러니까 명상마을에는 다른 분들은 미쳐나갈 것 같네.
<laughs>
<laughs> 그 사람 같은 도인하고 살라면 힘들어가지고.
그런데 그 사님 말에 말이 말을 하셔도 그걸 갖다 개의치 않는 사람은 괜찮고
맞아요.
응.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은 힘들고 그렇게.
그렇게 개의치 않는 사람이 이미 양쪽이 다 도인이지. 개의치 않으면.
음. 그런데 세상에 보세요. 맨날 도를 이야기해도 스스로 점검할 생각을 안 하고 맨날 상대방이 세상에 몇십 번을 이야기해도 안 고친다라고.
네.
나도 고칠 수 있어. 나도 고치겠어. 그러나 고칠 수 없다는 것이 자연현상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laughs> 고치려고 하지 않는 것이 뿐인데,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자연의 이치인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사실 우리가 아, 남자 여자 같이 산다는, 가족이랑 부부랑 같이 산다는 이 모든 것이 다 이런 문제로 인해서 그렇게 불편하고 괴로운 것이 아닌가요?
큰일 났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그래 말씀하시니까 백지라고 똥배짱 부리는 같이 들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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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여지껏
상대방의 수준이 맞지 않으면 미쳐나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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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데 자, 미쳐나가니까 좀 안 그러면 될 거 아니냐?
아이고 웃긴다.
그래, 본인은 그걸 몰랐어요.
도란 무자비한 겁니다. 사실은.
맞아.
몰라요.
무자비한 것.
그렇지.
예, 무자비한 겁니다.
단호하게, 예.
왜냐하면은 예,
아니 무자비해야지만 그게
단호하게
예,
딱 이렇게
그렇지. 예.
예, 그렇습니다.
변화가 오고 딱 그렇게 같아요.
자, 그것이 자비심이 아니라 도에서는 무자비가 자비인 거예요.
예, 맞아.
그래서 유교에서도 하늘의 인은, 하늘은, 하늘은, 예, 불인이다, 인이 없다라고 그래요. 예수님의 사랑은 가족의 화목을 깨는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이지, 이게 가족의 평화를 이렇게 주는 것이 예수님의 사랑이 아닌 거예요. 모든 도라고 하는 것은 다 무자비함이지. 무자비함이 사랑이고 무자비함이 자비고 이런 것이지. 예? 그렇다고 해서 고소해주면 자꾸 더 관념을 키우는 거죠. 자꾸 관념을 키우는 거예요. 관념을 키워주면 키워질수록 점점 더 괴로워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 좋다. 그러면 입 딱 봉해버리고, 그래, 그러면 시키는 대로 다 해준다. 설거지 하나 해주면 이제 밥까지 하라고 그러고, 밥까지 하면은 이제 옷까지 빨라고 그러고, 옷 빨면 이제 나중에 가서는 전부 다 하라고. 그래서 그러되면은 어떻게 돼요? 제일 처음에는 설거지 하나 해줘도 고맙다고 그러다가, 이제 밥까지 해야 조금 고맙다고 그래요. 조금 있으면 밥도 아니라 이제 뭐 반찬 만드는 것까지 다 해야 돼. 점점 점점 만족도가 이 수준이 높아져 가지고 나중에는 뭘 해줘도 이제 불만이. 왜냐? 세상에 자기 생각에 맞는 사람이 어떻게 있겠어요? 그 생각도 맨날 변덕스러운데.
심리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훈련소니까 그런 예를 드시더라고요. 이 사람한테 십만 원 줬을 때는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옆에 사람한테 백만 원 주면 십만 원 받은 게 불만 나는 와서 십만 원밖에 안 주냐고 불만을 한다고.
음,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애초에 그런 것이 관념일 뿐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아픔을 주는 것이 사랑이지, 고서 이렇게 맞춰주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보세요. 잔소리를 누구한테 잔소리합니까? 세상에 집에서 맨날 잔소리한다고 천덕꾸러기 남편이 밖에 나가면 인기 좋아요. 다른 여자들한테는 인기 좋아요. 예? 왜 그렇습니까? 다른 여자들한테는 그렇게 간섭 안 하니까. 왜 간섭 안 합니까? 내 여자가 아니니까 간섭 안 하지. 만약 내 여자라면 간섭하지요? 그것이 사랑이고 그것이 애정인걸. 애정이 없어 보세요. 어쩌고 하나 안 하지. 예? 그래서 간섭하는 것이 애정이고 사랑이다. 라는 거예요.
요즘 사랑 안 하는 게 낫다.
<laughs>
이상한 논리인데.
아유, 오늘 오늘 간섭 많이 해야 되겠다.
이상한 논리 같죠? 이상한 논리 같죠? 예. 그래서, 그래서 도인하고 같이 살면은 미쳐 죽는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말도 안 나오지. 간섭하면 말도 안 나오지.
그래서 같이 도를 닦는 사람이 돼야지. 같이 수행자가 돼야지.
네, 맞아요. 예.
응? 같이 수행자가 돼야지.
같이 도를 턴 사람 같으면 그런 가르칠 필요가 없잖아요.
아니, 같이 도를 해도 음. 서로 생각하는 게 틀리면 예. 도인은 무- 무조건 생각이 이- 내가 이러니까 말을 하잖아요. 막 이, 이게 나온다 아닙니까? 그럼 또 상대방은 막 그 말에 개의치 안 하고 또 자기 생각대로 살아 도인 두 분이 사시면.
예. 자, 그런데 잔소리 한다고 못 살 것 같지요? 사실은 뒤끝이 없잖아요.
어, 어, 맞아요.
잔소리도 잔소리 나름인 거예요. 상대방을 갈구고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는 잔소리가 있고, 그냥, 그냥 나올 뿐인 잔소리가 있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는 그러다가 이제 점점, 그래, 저 사람 그러는 거야, 그냥. 이러면 이제 편한 거예요, 그냥. 편해지게 되는 거예요. 응? 잔소리 안 해서 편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도 들어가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이 화 안 내는 사람하고 같이 사는 게 지옥 같더라고. 그런 거예요. 오히려 한 번씩 싸워요. 차라리 화 확 내고 싸우고 나면은 그만 또 다 풀렸다가 이런데 한 번 꽁 하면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안 풀리는 거야. 어? 이런 사람하고 같이 못 산다는 거잖아요. 차라리 싸우는 것이 낫지.
우리도 그랬는데 음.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공기가 말 안 하는데 그렇게 다 살아야 되던데.
<laughs> 예. 어쨌든 이 문제는 자, 잔소리가 나와도 이제 자꾸 겪다 보면은 어, 이게 이제 그냥, 그냥 나오는 말이지 상대방을 어떻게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이제 이해가 되면은 뭐 이제 잔소리가 요리 들어갔다 요리 나가게 되죠.
예, 교사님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저희도 보면 어떤 할머니가 스님 이 말만 하면은 완전 욕이 나오세요.
예?
근데 그분이 그 말씀이 뒤끝이 없으니까 아, 저분을 표현은 욕설이지만 그게 사랑의 표현이다 하는 이게 느껴지니까 아무리 그런 말씀이 있어도 아무 그게 없더라고요.
예. 그, 그렇습니다.
예, 그런 말씀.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잔소리도 다 똑같은 잔소리가 아니라, 예, 실제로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는 잔소리냐, 그냥 나오는 자연현상일 뿐이냐, 이것도 경험하다 보면은 스스로 그것이 알아지기 때문에, 예, 도인하고 다 미쳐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 뭐, 자각되고 그럴 때, 그럴 기회가 그래도 더 많아지겠지요.
예, 그, 예, 그러니까 교사님 말씀. 예, 예, 예. 그렇지 알아. 예, 예. 그렇지.
예, 더 많아지겠지요. 예.
도인하고 같이 사시면 같이 사시는 분도 같이 도인이 안 되겠습니까? 그게 정의가 돼갖고.
예. 예, 그것이 그런데 한 번쯤은 미칠 지경까지 갔다가, 갔다가 <laughs> 이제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한 번은 미쳐야, 예. 왜냐하면은 괴로움은 철저히 경험이 돼야, 어?
예. 철저하게 뭘 엄격철상에 몸을까지 그 끝까지 몸을 놔도 가야지 이제 그 다음부터 딱 자각이 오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뭐 부처, 뭐 가운데 동아리하고 같이 살든 어쨌든 한 번은 그로 인해서 미칠 지경이 돼야,
제 경험 그렇습니다.
바닥을 치고.
어, 바닥을 쳐야 돌아옴이 있게 되는 거예요.
떨어질 데가 없어요.
예, 예.
보면.
그래서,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 뭐, 웃다가 <laughs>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